백이의 죽음 이후 그의 어머니 막심이는 양반 마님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갔으나 멍석말이를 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다행히 옥태영 구덕이 그녀를 구해주었고 현감이 나서며 상황을 정리합니다. 이어 백도광의 어머니 송씨 부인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송씨 부인은 외지부 베테랑이라는 변호사를 고용해 옥태영의 집안과의 재판에 대비합니다. 그녀는 노비들에게 사건에 대해 절대 입을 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한편 옥태영이 백도광의 집을 찾아가 따져 묻지만 백도광은 백이가 누군지 모른다며 발뺌합니다. 그러다 송신의 노비 돌석의 얼굴에 찍힌 낙인을 발견한 옥태영은 상처에 바를 약을 전해주며 떠납니다. 관아에 몰래 들어간 옥태영은 현감의 아들 성윤겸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송서인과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 처음에는 오해하지만 결국 그가 송서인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옥태영은 저작거리에서 외지부를 찾던 중 상대가 베테랑임을 알고 거절합니다. 그때 추노꾼들에게 쫓기지만 도망치지 못하고 위기에 처합니다. 이를 본 성윤겸이 나서 그를 구해줍니다. 성윤겸은 옥태영에게 직접 외지부의 역할을 해보라며 필요한 책을 볼 수 있도록 돕겠다고 제안합니다. 주인이 낙인을 찍었지만 옥태영이 전해준 약 덕분에 상처가 조금 나아졌고 돌석은 옥태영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옥태영은 막심을 면회하며 그녀를 위로합니다. 옥태영은 성윤겸과 함께 현감이 관리하는 책방에 들어가 법전을 분석하며 중요한 내용을 필사합니다. 한편 백도광의 부모는 옥태영에게 합의를 제안하지만 그는 살인사건은 합의할 수 없다며 이를 거부하고 본격적인 법정 싸움을 준비합니다. 이 과정에서 돌석은 백이의 죽음과 관련된 진실을 자백합니다. 백도광의 어머니는 백도광이 백이에게 마음을 끊게 하려던 계획이었으나 돌석을 시켜 백이를 겁탈하려다 백이가 죽게 된 것입니다. 이후 막심의 재판이 열리고 막심은 장십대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옥태영이 이를 대신 받겠다고 나서는 순간 백도광이 자신이 백이를 죽였다고 허위 자백을 하며 사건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현감은 노비와 천민도 같은 백성이라며 그들을 부당하게 처벌하거나 사사로이 부리는 자는 국법에 따라 처벌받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로 인해 최소한의 인권이 보장됩니다. 옥태영과 주변 사람들은 언덕에서 백이의 유해를 뿌리며 그녀를 떠나보냅니다. 옥태영은 평민과 노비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힘없는 이들을 돕는데 힘쓴 공로를 인정받습니다. 한편 양반댁 부부들은 현감의 아들과의 혼인을 염두에 두며 궁리를 합니다. 그러던 중 한씨 부인이 돌아와 현감의 제안을 듣고 아들 윤겸과 옥태영을 짝지으려 하지만 태영은 자신의 비밀이 밝혀질 경우 큰 화를 당할 것이라며 이를 거절합니다. 윤겸은 태영의 비밀을 숨겨주겠다며 신뢰를 보이지만 그 순간 김낙수의 딸 소혜와 추노꾼들이 나타나며 새로운 위기가 찾아옵니다. 다음 이야기는 태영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한 궁금증을 남기며 이어집니다.